안녕하세요. 보컬코치 에이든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야식 좋아하시나요? 우리나라는 배달 서비스가 발달된 나라이기 때문에 쉽게 집에서 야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데요. 야식이 목소리 건강을 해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음식을 먹으면 위에서 소화를 위해 위액이 나오는데요. 보통 적절한 양의 음식을 위에서 소화하는데 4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야식을 먹은 후에 한두 시간이면 잠에 들죠. 잠에 들기 위해 눕게 되면 위액은 식도를 타고 역류하게 됩니다. 이를 위산 역류라고 하죠. 위산이 역류하면 식도 끝에서 식도와 붙어있는 기도를 만나게 되는데, 여기서 위산은 기도에 있는 성대를 자극하게 됩니다. 산성으로 이루어진 위산이 성대를 자극하면 성대는 심하게 붓거나 염증이 생기는데요. 야식을 먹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목소리가 잠겨있는 경우가 대개 이런 경우 때문입니다. 이런 현상이 지속되면 성대의 건강이 나빠져 목소리 퀄리티가 조금씩 떨어지게 됩니다. 야식을 참기란 쉽지 않은 일이지만 멋진 목소리로 노래하시길 원하신다면 야식을 자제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소소하지만 사소하지 않은 에이든의 보컬 상식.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